얘들아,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영상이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에는 원금 회복을 반드시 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면 안되고 이제부터 근본 코인 베이직 어텐션 토큰을 떠들어 볼게. 사실은 지난 십이월에 영상을 찍었었는데 사정이 생겨서 편집을 못하고 결국에는 영상의 대부분을 삭제하고 한 이십 퍼센트만 살려서 올려보는 거야. 내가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떠드는 이유는 어찌되었던 올해를 기점으로 코인 가격이 이제는 레벨업을 한 번쯤 할 때가 온 것이 아닌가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 내 기준으로 여전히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근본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새해 첫 영상으로 낙점해 본 거야. 물론 이런 식으로 뭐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현재 여기서 수급이 들어와서 앞으로 여기서 뭐 물량이 들어와서 이렇게 쭉쭉 간다 이런 개념의 설명이 아니라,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천칠백 원, 천팔백 원대 샀던 물량을 천이백 원대 파는 큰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어. 한마디로 이렇게 내려올 때마다 사고팔고 해서 수익을 조금씩 누적시켰는데 이날 큰 폭락을 견디지 못하고 바닥에서 냅다 파는 바람에 이 종목 하나로 한 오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날려먹었어. 이러한 슬픔과 아픔을 간직한 이러한 코인이지만 어찌됐든 나는 이 코인에 대해서 언젠가는 레벨업하는 그 순간이 올 거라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손실본 건 뒤로 하고 어찌되었던 이 종목이 이번 연도에 격이 다른 레벨업을 하는 그 순간을 잡아보는 거를 목표로 이 영상을 찍어보는 거야. 자, 그러면 베이직 어텐션 토큰을 만든 개발자부터 살짝만 보고 가자. 여기 개발팀을 보면 브랜든 아이크라고 정말 유명하신 분인데 프로필을 보면 일리노이드 대학교를 나오셨고 그리고 모질라를 설립했어. 그 이후에 여기서 또 자바스크립트를 만드신 분이야. 이렇게 똑똑하신 양반이 브레이브 브라우저를 만드신 거야. 절대로 심심해서 만든 게 아니야. 전세계 브라우저 마켓을 살펴보면 지금으로부터 약 십 년 전이야. 이천십일 년인데 이 당시엔 익스가 사십 퍼센트로 일 등, 그 다음에 파이어폭스, 그 다음이 크롬이야. 그 다음이 사파리고 오페라, 안드로이드, 뭐 노키아, 블록버리 뭐 이런 식으로 가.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이러한 빅쓰리가 웹 브라우저 시장을 이끌었는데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하듯이 이곳 생태계도 크롬이 원톱으로 올라섰고 사파리가 이 등, 파이어폭스는 삼 위로 내려앉았고 일 등이던 익스는 엣지가 있다 한들 점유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야. 한마디로 이 웹브라우저 시장을 크롬한테 다 넘겨준 거야. 불과 십 년 전에 익스플로러가 이 크롬한테 모든 걸 뺏길 줄 누가 알았겠냐고. 이러한 역사가 있듯이 앞으로 이 웹브라우저 시장은 당분간 크롬이 독주를 하겠지만 정말로 가까운 먼 미래에는 우리의 브레이브 브라우저가 지금의 점유율은 아주 미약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점차 점유율을 높여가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 오히려 점유율이 이렇게 낮기 때문에 나중에 정말로 삼, 사 위 정도로 올라간다면 정말로 폭발적인 성장을 하지 않을까. 아무튼 얘들은 지속적으로 브라우저에 대해서 계속 지원을 하고 있고 일일 사용자가 천오백만이 약간 안되지만 앞으로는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게 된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할 거고, 그렇게 되면 비에이티의 가치는 더더욱 올라갈 거야. 앞으로 출시 예정을 보면 이런 거야 당연히 뭐 예상되는 거고, 뭐 인증에 대한 보상 이런 거에 활용을 한다 쉽게 예상이 가. 근데 무엇보다도 전자상거래를 할 때 비에이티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게 매우 마음에 들어. 혹시 알아? 우리가 전자상거래를 이용하잖아. 이럴 때 브레이브에 있는 토큰을 활용해서 전자결제를 지원해준다면 정말로 좋은 사례가 될 거야. 아무튼 광고주가 이렇게 모집이 되어 있는데 티비가 이렇게 있다고 치자. 티비는 불특정 다수에게 이렇게 광고를 하는 거잖아. 유튜브도 나름의 알고리즘을 통해서 해당 유튜브에 맞는 광고를 구글이 넣어주고 시청자들은 그러한 영상을 보게 되는 거지. 근데 우리의 브레이브는 자기들의 브라우저를 이용하게 되면 브라우저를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광고를 보여주고 그 광고를 보여준 사람에게 비에이티를 보상해준단 말이야. 이러한 비에이티는 이 생태계에 활동하는 크리에이터들에게 기부나 후원을 할 수 있게 해놨고, 물론 거래소를 통해서 판매가 가능하지. 아무튼 우리는 여러가지 브라우저를 쓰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우리가 광고를 보고 스트레스를 받잖아. 근데 우리의 브레이브는 광고를 보면 우리에게 보상을 주니까 얼마나 재료가 좋아. 게다가 첫 번째 익명성, 그리고 두 번째 속도도 빨라, 세 번째 뭐 보상도 줘. 아무튼 간에 지금 당장은 성장성이 그렇게 높지 않아도 어느 순간에 이르려면은 갑자기 팍 오를 것 같아. 아무튼 여기까지가 지난번에 영상을 찍어둔 내용이고, 어찌되었던 베이직어텐션 토큰의 가치는 변한 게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물이 들어온다면 작년 사 분기에 있었던 이러한 큰 흐름이 올해에는 한층 더 성장한 그러한 모습으로 베이직 어텐션 토큰을 끝까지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떡상의 기운이 함께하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을 마쳐볼게. 비록 나도 지금 여러 종목이 많이 물려있는데 조만간 순차적으로 조금씩 회복되지 않을까 이러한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아무튼간에 이런 식으로 새해가 밝았는데 늘 하는 말이지만 이상한 종목에 물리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자.